안녕하세요. 다이어트 코치 은하수입니다. 저는 1년의 대부분을 따뜻하게 하고 자거든요. 그러면 잠자는 사이에 혈관이 이완되잖아요. 그러면서 이 노폐물이 쉽게 배출이 되어서 이 부종, 몸속에 부종이 노폐물이 정체되지 않아서 얼굴 부종은 물론 몸 체중도 저녁 먹기 전으로 다시 회복이 되는 것 같아요. 전에는 제가 차게 했거든요, 몸을. 그래서 자고 일어나면 체중이 예전에 그 전으로 돌아가지 않았는데 요즘은 여기 목에 온병 또는 스팀타 온병을 놓고 스팀 타월을 한번 말아서 여기 C커브를 유지해서 자거든요. 전에는 목 뒤에 이 베개를 이렇게 베고 목이 이렇게 꺾이게, 한마디로 기도를 확보하지 못하고 잔 상태이기 때문에 이게 꺾이면 여기 림프가 이리 들어가잖아요. 림프액이 제대로 배출이 되지 못해서 아침에 부종이 생기거든요. 그리고 이 목이 C커브가 유지되어야 이 잠잘 때 뇌 속 베타 아밀로이드가 척수액을 통해서 뇌 속 노폐물이 척수액, 목 뒤에 척추 안에 있잖아요. 그쪽으로 빠져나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마디로 뇌 건강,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는 거고요. 뇌와 눈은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만큼 하루 온종일 일을 하는 이 뇌, 눈도 눈 속 노폐물도 눈 속에 노폐물이 많이 정체되면 또 눈 속에 모세혈관이 엄청 세밀한 혈관이 많기 때문에 그 노폐물도 빠져나가기 때문에 수면 자세, 수면 위생 자세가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잠자는 시간도 중요한 것 같고요. 이 뇌, 얼굴에는 뇌와 가장 밀접한 부위가 많잖아요. 왜 시신경, 후각, 이 저작근, 청각 모두 다 우리 뇌 자극을 직접적으로 주는 기관이기 때문에 청력이 나빠지면 그만큼 못 듣기 때문에 뇌 자극이 줄어들고요. 시력이 떨어져도 마찬가지고 후각이 둔해지면 그 또한 후각이 치매와 후각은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냄새 맡는 게 둔해지면 치매 검사를 하라고 할 정도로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얼굴 안면 근육이 말을 하잖아요. 이 발음을 똑바르게 하는 건 내 뇌의 지령이 떨어지는 거잖아요. 머리 끝에서 발끝까지 뇌의 지시가 떨어져야 이 근육이 움직이는데 그만큼 내가 근육을 많이 확보하고 많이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는 뇌의 용량이 그만큼 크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근육을 확보하는 게 뇌 건강을, 뇌 노화를 늦추는 제일 첫 번째 중요하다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근감소, 근육을 유지하면 뼈를 지탱할 수 있기 때문에 골다공증 또한 근육을 유지를 하면, 체형을 유지하면 골다공증 또한 느리게 오기 때문에 전신 내 저속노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려면 근육의 75%를 우리 몸의 70, 65, 70%, 근육의 75%, 뼈도 20%, 뇌 83, 눈에 98, 모든 대부분 장기들의 75%가 수분으로 되어 있거든요. 있을 때 항상성을 유지한다, 있다는 뜻은 아니에요. 있다고 착각하시면 안 돼요. 내 모든 기관들이 노화가 되고 피부가 주름이 생기고 피부 또한 75% 수분을 유지할 때 저속 노화가 가능하다는 얘기고요. 주름이 생기고 건조하고 이런 건조 증상이 모든 증상들이 있다는 얘기는 내 몸의 65에서 70% 수분을 확보하지 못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건조한 음식을 멀리 하셔야 돼요. 수분을 대사시에 수분을 많이, 수분 요구량이 높은 음식들, 소스류, 즙류, 요즘 모든 음식들이 빵류, 이런 음료수, 커피, 술, 담배 마찬가지. 가능하면 멀리 하나씩 하나씩 멀리 하다 보면 내 몸은 저속노화가 되고 역노화가 가능하다고 할 수 있어요. 저도 시력이 0.5, 0.8이었는데 지금 1.2, 1.5로 회복이 됐거든요. 그리고 탈모도 됐었는데 다 됐고요. 이 비염도 있었는데 비염도 개선이 됐거든요. 여기 비염은 눈은 여기 시력이요. 이쪽 근육이 안쪽으로 몰려서 여기 부비동이 좁아지면 눈에 노폐물이 빠져나오 배출되지 못하면 시력이 감소되고요.
못해서 감소된 건지, 수분이 감소가 돼서 시력이 나빠지는 건지, 어쨌든 결국 필요 수분 요구량을 확보하지 못했기 때문에 부피가 작아진다고 생각해요. 뇌도 줄어들잖아요. 눈동자도 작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눈주름이 자글자글해지는 거거든요. 저는 지금 눈이 좋아졌기 때문에 여기 주름도 개선이 됐고요. 예전에 이렇게 웃으면 여기 주름이, 코 옆에 주름이 많았거든요. 이게 밀어서 전부 근육을 채워, 피부에 근육을 수분을 채우면 이렇게 타원형 얼굴을 회복할 수 있고요. 채워주면 처지는 얼굴이 덜해요. 처지는 피부가 당연히 덜하겠죠. 그래서 여기 발달되는 근육들도 이완시켜주면 사각턱도 개선이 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그렇게 근육이 감소하면 침도 마르고 안구건조증도 오고 다 건조해지면 피부 건조부터 시작되잖아요. 두피도 건조해지면서 모발이 빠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염색 안 한 자연 모발, 흰머리는 뽑았어요. <laughs> 흰머리가 없는 게 아니라 뽑았기 때문에 검은 머리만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모세혈관이 가장 많은 곳이 입술이잖아요. 그래서 붉은색이 나거든요. 이 입술도 여기 근육이, 안면 근육이 감소하면 이 입술도 주름이 이게 두꺼워지더라고요. 제가 이 마사지를 해서 가부터 하까지 가, 하 이렇게 해서 이 근육, 이게 얼굴 안면 근육을 활성화시키려면 이 필수적으로 목 근육이 활성화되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근육들은 모두 연결되어 있는 원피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걸 마사지를 다 목 C 커브를 유지를 해야 여기가 목 길이가 되고 주름이 개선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폐가 시작되기 때문에 목 길이를 확보하지 못하면 폐, 심폐 건강도 노화가, 가속노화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나이 들면서 가장 노화가 빨리 오는 곳이 시각적으로 봤을 때 눈이기도 하지만 이 목이 짧아지는 게 보이고요. 왜냐하면 이렇게 빠지면서 체형이 바뀌니까 그래요. 그래서 제가 체형, 체형, 체형이라고 하는 거고요. 키가 감소하기 때문이거든요. 관절 간격이 좁아지니까. 그래서 느리고 거꾸리로 하고 요가를 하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잃어버린 2cm의 키를 회복한 후 모든 질환으로부터 프리, 통증으로부터 프리 되었습니다. 그래서